네, 안녕하세요. 쏘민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방치형 게임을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. 혹시 다들 버서커 키우기라는 게임을 아시나요? 저는 방치형을 잘 하지는 않지만 예전에 얘기를 들어본 게임인데요. 그 게임을 만든 게임사에서 후속작으로 갓깨비 키우기라는 게임을 만들었습니다. 진행 방식은 다들 아시다시피 자동으로 계속해서 챕터를 넘어가는데 또 게임이 너무 아무것도 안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. 직접 플레이하는 요소들이 꽤 많더라고요. 일단 진행하면서 수령할 수 있는 보상들도 굉장히 많고요. 현재 승급만 진행하면 구백구십구 뽑기도 가능한 상황입니다. 또 이렇게 정원에서 작물을 심어주면 그로 인해서 투력을 올릴 수도 있고요. 뽑기권도 따로 줘서 저는 현재 등급을 꽤 올린 편이에요. 네, 이렇게 전령들마다 갖고 있는 스킬이 다 달라요. 그래서 상황에 맞게 교체가 가능합니다. 초기화하는 것도 쉽거든요. 또한 장비들도 사냥을 통해서 얻는 재련석으로 재련을 하면 나오는데 강화 수치나 세공해둔 건 계속 유지가 돼서 장비 교체만으로도 편리하게 투력이 올라가더라고요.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직접 플레이하는 요소 중에 파티 사냥이 있는데 그냥 파티 짜놓고 있으면 한 명씩 들어와요. 그 사이에 방치를 해두고 그냥 먹었던 것들로 등급을 올려주고 있습니다. 등급을 올리면 구백구십구 뽑기에 속한 뽑기권들도 주고 투력도 쑥쑥 올라가요. 그리고 이렇게 파티원이 다 모이면 알람이 오는데요. 이 게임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버스를 잘 태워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도 덕분에 쉽게 클리어를 했습니다. 이분은 제가 게임 초반에 우연히 만났던 분인데 그때 당시 투력이 좀 낮아서 제가 버스를 태워드렸었거든요. 근데 그때도 진짜 누가 봐도 열심히 한다 생각이 들었었는데 지금은 저를 버스를 태워주고 계십니다. <laughs> 저는 하루 광고였는데 아직도 가끔씩 들어와서 플레이하고 있다는 건 정말 그냥 짬짬이 하기 좋은 방치형 게임이라는 뜻이겠죠? 아, 그리고 제가 직접 플레이하면서 재밌었던 요소가 있는데 함께 보실까요?
어. 있어봐. 어, 근데 이거 여기 여기 좀 무서운 데야. 여기서 지면 죽으면은 이거 이거 뺏긴데 위에. 잠깐만 있어봐. 야, 누구라도 들어와봐. 다 죽일라니까. 와봐. 어? 뭐가? 어, 라이언이다. 뒤졌다. 뒤졌네. 덤벼. 오는 거야? 일로와. 들어와. 왜? 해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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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해봐. 해봐? 덤벼 이씨. 덤벼 이씨. 덤벼. 아, 잘못했어요. 좆다 아프네. 저거 뭐야. 도망가 도망가. 싸운다. 쟤네 싸운다. 이기는 편 우리 이기는 편 우리 야 공격. 어, 멋있다. 이게 재밌네. 야, 너네 싸울 거야? 나, 야, 나도, 나도, 나도. 같이 하자, 같이 하자. 같이 싸우자. 같이, 같이. 나 한 입만, 한 입만. 둘 다 죽으면 더 좋고. 한 입만. <laughs> 둘 다 죽으면 너무 좋고. 죽어, 죽어, 죽어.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다 내라. 다 갖고 와. 아, 이거 좀 재밌다. 여기 들어가면 보물 쟁탈전이 있어. 여기로 가서 애들하고 싸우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 보석을 먹으면은 이 교환 상점에서 이거를 살 수 있어. 형들아, 이게 근데 여기서 싸우는 게 좋은 게 뭔 줄 알아? 바깥의 전투력하고는 상관이 없어. 그래서 이게 왜 우리가 보통 게임하면서 좀 짱나는 게 그런 거 바라는 거 많았잖아. 다른 게임 할 때 그 용놀이가 되니까 그런 거 없이 그냥 스킬로만 싸우고 싶다 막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하잖아. 근데 그런 느낌이 가능한 것 같거든?